네, 안녕하세요. 피파 17. 선수 커리어워드 제27화입니다. 현재 리버풀은 선두 탈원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최소 실점이죠. 그리고 라이벌, 에버트는 현재 강등권에 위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두 라이벌이, 두 지역 라이벌이 만났습니다. 안필드에서 말이죠, 상반된 두 팀, 과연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머지사이드 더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리버풀과 에버튼의 경기입니다. 자, 두 팀은 예로부터 라이벌로 유명했죠. 방등권에 처한 에버튼, 그리고 선두를 노리는 리버풀의 경기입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이겨야죠. 그 중요한 더비전 말이죠. 자, 리버풀은 선두 탈환을 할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잡았습니다. 리버풀의 빨간색 지붕과 파란색 지붕으로 나뉘어졌죠? 리버풀을 응원하는 사람들은 빨간 지붕의 집에서 살고, 에버튼을 응원하는 사람들은 파란 지붕의 집에서 산다고 합니다. 자, 레이버가 나오네요. 자, 조던 핸더슨이 나오지 않은 건 아쉽지만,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지사이드 더비에서 첫 골을 만들어 내지 못합니다. 아, 지금은 소급 적용이 됐네요. 콜먼의 경고를, 경고를 받은 콜먼입니다. 라이벌 팀의 비수를 꽂을 수 있을까요? 그러나 에버튼. 절대 지지 않겠다는 각오를 다진 것 같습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 득점 선두 마르커스가 여기서 헤더 자 좋은 헤더가 나왔습니다만 약하게 떨어졌네요. 마르커스가 패스를 잘 주고 쿠티뉴 네 여기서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잡아당겼죠 이거 다시한번 볼까요 네 잡아당겼습니다 자 윌리엄스의 반칙으로 페널티킥 찬스를 얻은 마르커스 강툭 찹니다만 오 슈퍼세이브에 막혔습니다 자 라인을 완전히 못 넘겼네요. 아 이런 건 처음 봅니다. 골키퍼에게 걸쳤어요. 근데 잔디가 파였네요. 해봐. 슛. 아 세컨볼 찬스를 놓쳐버린 마르커스가. 다섯 번 공격에 돌입합니다. 쿠티뉴가 올립니다만, 네. 걷어내는 네 버튼. 쿠티뉴. 자, 골잘 줬고요. 슛! 어, 골대때를 맞췄습니다. 자, 이건 명백한 꼬리라고 생각했는데. 자, 오늘 꼬론이 없네요. 마르커스가. 전반 종료 직전에 득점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마르코스강, 공 받았고, 단독 체스 슛! 아, 이게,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네요. 조엘 골키퍼의 선방이었습니다. 골키퍼와 너무 가까웠네요. 코너킥입니다. 헤딩! 아 전방전에만 골대를 두번 맞았습니다 지금은 엠레찬인가요 코너킥 위치에 있었네요 자 좋은 찬스를 놓친 마르커스강자 지금은 헤딩으로 걷어냅니다 자마르커스강공 뺏어냈고 역습입니다 예... 자 자 9월 잘 내줬고요. 아 여기서 아 볼터치가 아쉬웠네요. 마르코스가 패스를 자 멀리 걷어냅니다. 에버튼 이래서 라이벌과의 더비전은 정말 어렵죠. 머지사이드 부도 세계에서 손꼽히는 라이벌 더비인데 자 지금 다행히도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베이날덤자 좋아요 여기서 해더어자 이거 자책골인가요? 알베르토 모레노가 크로스를 올린 게네 자책골이 맞았네요. 아 이러면 라이벌전이 좀 김이 새는데 말이죠. 그래도 앞서가니 좋네요. 어이없이 자책골이 나왔습니다. 벨트맨의 자책골로 리버풀이 행운 1대0으로 주도하게 됩니다. 자 패스가 연결이 됐고요. 추가골이 필요한 리버풀 자 자 골키퍼가 힘들게 걷어낸 곳, 슛. 자 일단은 마무리를 잡네요. 경기가 끝이 납니다. 아머 머드사, 사이드, 머드 사이드 잡이 이기긴 했는데 아쉬움만 남겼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패러티킥 놓치고 골대 맞추고 그래도 이기는 게 장땡이죠. 자. 스톡시티 원정부터는 아무래도 박싱데이네요 다다음날의 경기라 역시 EPL은 사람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자, 그나저나 이버풀이 선두를 차지했습니다. 뭐 부담이 되긴 하지만 말이죠. 자 후안 마타 모레노, 아, 몬테로, 휴즈가 일, 휴즈, 알데 알데이, 이어가일 골로 공동 2위. 하지만 마르코스 강이 0 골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지옥의 박스 박싱데이 일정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피지컬 깡패 스토크시티를 맞이해서 과연 리버풀은 첫 관문을 무사히 통과할 수 있을까요? 네, 스토크시티 스타디움입니다. 리버풀이 대갈타카로 유명한 스토크시티를 만났습니다. 과연 이 피지컬 깡패들을 해집고 득점에 성공할 수 있을지. 선두 자리를 지키려면 반드시 이겨야 할 상대입니다. 그럼, 경기 시작해보기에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스 잘 연결됐고요. 자, 마르커스강 돌파합니다. 돌파합니다. 그대로. 슛! 슛! 어 아, 이건 또 뭔가요? 또자책골이 나왔네요. 이건. 다시 한번 볼까요? 걷어내려는 <laughs> 것이. 자, 골키퍼를 막고, 그대로 골문 안으로 들어가게 됐네요. 버틀랜드. 아, 국가대표에서 같이 뛰는 동료인데, 괜히 미안해지네요. 아무튼, 1대0입니다. 자, 위기입니다. 스토크시티의 공격이죠? 자, 스토크시티. 인블라의, 인블라가 크로스를 올리고, 헤더! 오! 자, 안드레 실바의 헤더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피지컬이 좋은 스토커시티의 공격이었습니다. 아, 지금 불필요한 태클이 나온 것 같은데요, 또? 자, 마르커스강공 뺏어냈고, 자, 측면에 잘 외줬습니다. 자, 어떻게 할지 마르코스가 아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자, 지금 소급 적용이 되었습니다. 경고가 나왔습니다. 조엘 마티프 또 퇴장을 당하지 않겠죠? 코너킥 상황입니다. 패배를 합니다만 네 높았습니다. 마티프 선수가 경고 받은 걸 만회하려고 하지만 실패했네요. 자 마르카스강 여기서 슛아 수비수와 너무 가까웠습니다. 에버튼전에서. 페널티킥을 실패했었던 마르커스가 너무 급할 필요는 없을텐데 말이죠 네 공격에 물꼬를 틀고 있는 리버풀 아아 아, 지금은 이거 테클이 너무 깊었죠 프리킥입니다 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카메론의 경고. 여기서 뭔가 나와야 할 텐데요. 마르커스 강 헤딩. 아, 수비수 맞고 코너킥을 맞이합니다. 피지컬이 좋은 스토크 시티 수비진을 뚫어낼 수 있을까요? 못 뚫어냈네요. 자, 중원의 살인건 힘더슨으니 자, 마르커스 강 뚫었어요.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할지. 슛. 아또 골대를 맞췄네요 자 하지만 네골볼을잘 줬습니다만 소비자에게 막힙니다 자두 경기 연속 골대를 맞추는 불운을 겪은 마르커스 강이었습니다 주특기가 자꾸 막히는 마르커스 강 버틀랜드 골키퍼. 자, 잘 봤습니다. 여기서 슛! 들어갔습니다! 자, 추가 골이 나와줬네요. 마티프인가요? 네, 지난 경기에서 퇴장을 당했었던 마티프가 결국 한건 해냅니다. 자 마르커스 강이 욕심을 부리지 않고 찬스 메이킹 역할을 잘해줬죠. 아 엠레찬이었군요. 살짝 비슷비슷해 보이는 것 같아서 아무튼 엠레찬의 득점으로 리버풀이 2대 0을 앞서갑니다. 곧 경기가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네. 경기가 끝이 납니다 리버풀이 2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두 경기 연속 자책골 결승골로 이기게 됐네요 자마르커스 강도 좋은 활력을 펼쳤고요 그래도 어시스트 기록한게 어딥니까 엠레찬도 득점에 성공했고 말이죠 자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네 소튼전은 결정을 하게 된 마르커스가 과연 이겼을까요? 원정보다 홈이 좀 불안한데 말이죠. 선수 교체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쉽게도 이번 전은 없어서. 또 졌네요 아 아쉽습니다 확실히 딱싱데이 주관이라서 이변이 많네요 우리는 노리치로 간다 네 제라드의 말이었죠 그러나 거짓말 거짓말 같게 그때 리버풀이 리그 우승을 놓쳤던 그런 슬픈 전설 같은 사실이 있었습니다 자 노리치 시티를 잡아먹으러 가볼까요? 자, 노리치로 간 리버풀. 자꾸 노리치 시티하면 제라드의 그 말이 계속 떠오르네요. 뭐 어쨌든 이번 시즌에 승격한 노리치의 참 교육을 시전을 해야겠죠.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노리치 시티. 자, 찬스입니다. 오. 자, 마르코비치가 전반전 시작하자마자 득점에 성공했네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선수를 놓쳤던 놀리치시티 행운의 득점 같습니다. 아무튼 리버풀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지옥의 박싱데이에서 세 번째 파, 챕터인데, 자, 마르커스가 슛! 오 자, 지금 아깝게 시, 득점에 실패를 했습니다. 자, 카페 상기 모드에 돌입한 리버풀. 카페 상기에 성공할 수 있을지. 강호가 아니거든요. 노리치는 자, 지금 어디다가 패스할까요? 마르커스강. 일단 패스를. 마르커스강 슛! 아 두, 리그 두 경기 연속 동안 득점을 기록하지 못한 마르커스강 클록 감독도 아쉬움을 표하네요 자 마르커스강 여기서 득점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일단 패스를 주고 봤습니다 네 좋은 패스가 나왔습니다 자 페널티 킥이 선언되었습니다. 결국엔 이렇게 득점 찬스를 만들게 된네요. 치에바였나요? 아무튼 마르커스강 긴장 풀고 살짝 뒤로 하고 슛 들어갔습니다. 오 골키퍼한테 막힐뻔했는데. 자, 이번엔, 득점포 침묵을 깨버렸네요. 살짝 물려나고, 네! 세게 찬 덕에 골키퍼 겨드랑이 사이로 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마르커스 강이 11호 골을 넣으며, 2대0으로 앞서가는 리버풀입니다. 자, 노리치 시티가 공격에 나섭니다. 자, 프리킥이 선언이 됐네요. 좋은 기회를 맞은 놀치 리버풀 선수들이 잘 막아야 됩니다. 헤더! 어, 다행히도 걷어냅니다. 자, 마르커스강. 여기서 슛! 들어갔습니다 자, 마르커스강. 득점에 성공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노리치 시티를 3대 0으로 앞서갑니다. 자, 클록 감독의 격려를 받은, 받는 마르커스 강. 루디 골키퍼는 망연자시라는 표정입니다. 수비 실수를 잘 노려봤던 마르커스 강이었습니다. 아, 근데 백드롭을 당하네요. 마르커스 강이. 여하튼, 마르커스강. 멀티골을 장려시키며 지난 리그 두 경기의 아쉬움을 훌훌 털어내고 있습니다. <목소리> 쿠티뉴. 쿠티뉴가 어그로를 끌면서, 마르커스가 공간이 열렸고, 슛! 오 좋은 슈팅이 나왔습니다만, 아깝게 막힙니다. 자, 노리치에게 참교육을 제대로 시전시키는 리버풀입니다. 지금은 골킥이네요. 리버풀 원정팬들은 오늘도 행복합니다. 자, 크로스를 올렸습니다만. 자, 마르커스 강 여기서 자 페널티 킥을 스스로 얻어냅니다. 마틴의 반칙, 러셀 마틴의 반칙으로 헤트 트릭 기회가 왔네요. 슛 들어갔습니다. 헤트 트릭을 성공시킨 마르커스 강 노리치 노리치를 4대 0으로 몰았습니다. 비록 페널티킥두 골이긴 하지만 그래도 리그 첫해트 트릭은 해트 트릭이니까 좋은 거죠. PK도 스스로 만들어내니까 냈으니 더 의의가 있는 거고요. 1 3골째를 장렬시킨 마르커스 강이었습니다. 자, 마르커스 강, 이번엔, 자, 슬패스 잘 내줬고요. 슛! 오, 네골째에요 포트 트릭을 장렬 시키는 마르커스 강입니다. 자, 포트 트릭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네요. 노리치 선수들은 경기 의욕을 완전히 상실한 상태에서 이렇게 네 골을 폭발시켰네요. 점수는 5대 0입니다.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마르커스 강이 이, 시, EPL 첫네 골을 장려시켰습니다 네. 굉장히 경사스러운 날이고, 네. 심판하고, 악수를 나누고, 기념 볼을, 경기에 썼던 볼을 기념으로 갖게 되네요. 자. 예, 리버풀의 콥들의 노래 소리와 함께 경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웨스트브로미츠를 잡은 에버튼 리버풀을 홈으로 맞이합니다. 아쉬웠던 경기였는데 안타깝게도 관전을 하게 됐네요. 그래도. 컵대회에서 다시 맞붙을 수 있으니 그것도 4강전에서 크게 아쉬워할 건 없습니다. 과연 경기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박싱데이 마지막 일정은 1대1로 비겼습니다. 4경기 2승 1무 1패를 기록한 리버풀. 네 기나긴 여정은 계속되고 이제 FA컵 세필드와 FA컵과 그리고 EFL컵 준결승전에서 에버튼을 만나게 되는 리버풀 앞으로 어떤 시즌을 보내게 될지 많이 기대해주시고 놀먹TV 구독 많이 잊지 말아주시고 지인분들한테도 제 채널이 있다는 걸 많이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